옛날 옛날 한 옛날에 전우치라는 선비 도사가 살았단다. 하루는 산 아래에서 사람 우는 소리가 들려 전우치는 멀리 굽어보았지. 과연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
어허, 그 무슨 사연이길래 그리 슬피 우시오?
뉘신지?
난 전우치라는 사람이오.
네, 저는 한지격이라고 합니다. 저는 눈먼 어머니를 모시고 사는데 그저께 아버지께서 돌아가셨습니다.
자네 무슨 일이오?
요 며칠 굶주렸더니 어머, 어지러워서 그만.
거참 사정이 딱하네, 그, 딱, 딱하네 그려. 효심도 깊고 착한 젊은이구만. 하재불멸, 어떠한 재앙도 없어져라.
도사님, 이것이 무엇이옵니까?
이 족자를 방에 걸어두고 고지기를 부르시오. 첫날에는 백냥을 달라 해서 아버님 장례를 치러드리고 그 다음 날부터는 하루 한 냥씩이면은 그럭저럭 먹고 살 수는 있을 것이오.
도사님, 감사합니다. 이 은혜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다시 한번 당부하는데 반드시 하루에 한 냥이요. 그리고 쓰레기를 남기면 아니 되오. 더한 욕심은 큰 화를 부를 것이니 그리 명심하시오.
네, 명심하겠습니다.
한자경은 집으로 돌아가 전우치 말대로 신기한 그림 족자를 걸어두었습니다. 어떤 신기한 일이 벌어질까요?
어디 보자. 고득이야!
예.
덕분에 아버지 장례를 잘 치렀구나. 고맙다.
예.
고맙다. 한 냥만 다오.
예, 알겠습니다.
오늘은 어머니께 고등어 구이를 해드려볼까? 고들이 한 마리 주, 주시오.
싱싱하고 맛 좋은 고등어 드세요. 디에이치에이가 풍부합니다. 고등어, 고등어입니다.
오늘은 몸에 좋은 고금, 고구마 마탕을 해볼까?
오늘은 여름철 보양식 삼계탕 어떠신가요?
좋지. 어머니도 좋아하실 거야.
영양 만점 닭고기와 인삼 대추 받으시오.
싱싱한 오징어, 바지락, 파가 들어간 해산물 사시오.
날마, 날마다 좋은 식재료로 정성껏 요리를 만들던 한자경은 요리하는 게 귀찮아졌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요?
아, 도사님의 그림조차 덕에 맨날 날마다 어머니께 좋은 음식을 해드릴 수 있어서 좋긴 한데 오늘은 너무 피곤하네. 혹시...
오늘은 어떤 싱싱한 재료를 드릴까?
아니, 오늘은 내가 좀 피곤하니 배달시키자. 배달 어때?
글쎄요, 한 번도 이런 적은 없지만 전화해보겠습니다.
배달의 민족 주문. 조리 시작.
배달의 민족 주문! 주문하신 비티에스 세트 나왔습니다. 가격은 칠천 원입니다. 일간지 칠, 육, 오, 사.
옳거니 뭐가 많이도 왔구나. 고직이야, 이번엔 족발 가자.
안 됩니다. 도사님께서 쓰레기가 많이 나오지 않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얼마 되지도 않구만. 비닐, 플라스틱 이거 얼마나 위생적이고 좋지 않냐?
하지만 비닐은 분해되는데 이백 년, 플라스틱은 분해되는데 육백 년이 넘어도 분해가 되지 않습니다.
어허! 말이 많구나. 그럼 내가 직접 그린 족자에 들어가서 가져오마.
전우치의 그림 족자 속으로 들어간 한자경은 놀라운 세계를 보게 됩니다. 하지만 그게 절망의 시작이 될 줄은 생각도 못했겠죠?
와, 이거 이거 정말 신세계구나. 고직이 요놈 봐라. 이렇게 포장된 음식들이 많은데 나 이렇게 고생시키다니.
어제의 맛을 넘어
맥도날드입니다. 오늘 햄버거 세트 어떠신가요?
안녕하세요. 피자 핫뜨거뜨거입니다. 오늘 피자와 스파게티 세트 어떠신가요? 참고로 삼십 냥입니다.
버무리는
어서오세요. 우선치킨입니다. 새로 오곡의 치킨이 나왔는데 오골계 콜라도 서비스가 됩니다. 금액은 백 냥입니다. 결제하시겠습니까?
다 주세요, 다. 이렇게 맛있고 편리하다니.
이렇게 하다가는 큰 코 다칠 것 같은데 정신 차리십시오!
어느덧 한자경 집 앞마당에는 쓰레기가 가득 쌓이고 악취가 진동했습니다. 어머니도 몸이 안 좋아지신 것 같네요.
어머니, 어머니, 갑자기 어디가 아프신 거예요?
한자경 자네, 최근에 달고 짠 음식을 많이 드시지 않았나? 얼굴색이 안 좋아 보여. 얼른 병원 좀 가야 할 것 같아.
마당에 쓰레기 좀 보십시오. 악취와 해충이 가득합니다.
아! 도사님이 그렇게 쓰레기 줄이고 욕심 부리지 말랬는데 이럴 수가.
한자경 내 이놈! 내가 조금만 늦었어도 큰일 날 뻔했구나.
도사님, 죄송합니다.
벼락을 부리는 술법 전정술!
와, 천둥번개와 함께 그 많던 쓰레기가 사라졌습니다.
너무 편리한 것만 쫓다 보면 인간도 환경도 변, 병들게 된다. 명심하도록 하여라.
네, 도사님. 앞으로는 일회용품 안 쓰고 쓰레기를 분리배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한자경의 어머니도 다시 건강을 회복하고 아름다운 환경도 지키면서 예전처럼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아, 이게 끝이 아니었네요.
난 코로나다. 오염된 환경 탓에 지옥에서 살아 돌아왔다. 슬슬 움직여볼까?